아, 힘들어.
건반이 뭐 할 거야? 탱고 그대로 할 거임? 라인?
아, 김, 김사과의
라인 go? 라인 go? 건반?
죽었다 부르지 마라.
그러니까 많이 좀
그러네. 김건반 기가 많이 죽었네.
저 열심히 할게요.
건반이. 아니, 아니, 건반이 원래 지면은 기 죽어.
건반아. 그니까. 처음에는 분명히 아니랬는데 자기 막 그 말랑 비빈다면서 막 자기 챔피언 아니냐고 그랬는데.
<laughs>
아니야, 오빠 잘하고 있어.
연, 연, 연상이가, 연상이가 안아서 분유 좀 먹여주자.
<laughs> 김건반 안 깰 거야? 내 품은 항상 열려있어.
예?
그럼, 그럼.
<laughs> 내 품은 항상 열려있어. 이.
왜 평화주의자라 생각하오?
어, 웅웅이가 두통 먹었는데.
<laughs>
아니, 문터 감기 걸렸어?
어쩌면 편견이야말로 바보짓일 수 있다.
한조 나왔어요?
문터 감기 걸렸어?
응?
어, 한조 있다, 한조.
감기 걸렸어?
아니야, 누워있었어.
아, 씨발, 라인 하자면서 메이 쳐들고 나오네.
한조 메이.
야, 개반데 그러면?
존나 야비하다.
존나 야비하다.
뭐야, 자리야야?
건반아, 너 라인,
아니 만라인 하자며.
어, 나 라인전 아니었어?
라인 하자면서 너, 너 바스 들었을 때 생각 못하고.
오른쪽에 메이 숨어 있어요.
음, 또 김나온 같은 자식.
메이 스포트 빠졌다.
근데 누가 탱이?
많이 화났다.
뭐야?
음, 테리님이 탱이구나.
네?
응.
아 그러네.
어,
위도 일 번만 할게요.
네.
보여주나?
보여주나?
한조 오른쪽에 나와 있다.
아니 못 보여줌. 안 맞음.
한조, 한조, 한조 나이스.
아니, 아니야. 거기 메이 누구야?
어, 갈랐.
자라 이거 혼자 있는데.
좀만 뒤 관리하면서
한번 들어가 볼까요?
자라필, 자라필.
메이 누구야?
메이 핑돌림이야.
아, 아.
짤짤짤.
와우! 보여주나, 면상!
안녕.
가세요.
제가 거점 밟을게요.
한조가 안 죽어.
진정한 힘은 언제나 승리와 함께하지는 않소.
저 웅웅이 자식 감히 누나를 때리다니.
레알 레알. 이제 분유
갈렸어.
오, 갈렸어.
압수해야 되겠다. 아 오른쪽에 깨놨어. 오른쪽 깨놨어. 아 나이스. 됐다 됐다.
아, 씨. 씨.
메이 시프트 빠졌어요.
개씨 몽몽이.
아, 나 음파
야, 이거 방금 공격 공격.
뒤에 뒤에 깬 중 깬 중.
꽂혔구나.
감히 누나를.
진짜 감히 누나를.
죽여줘, 면상아.
어, 나, 나 화물 밀고 있는데?
<laughs>
<laughs> 나 화물 밀고 있는데?
<laughs>
죽여줘.
당신
하나 거의 갈랐어.
어, 건반이가 복수했어.
당신이 왜?
이거 박스를 밀고 올 것 같은데?
건반이가 복수했어.
위에 일, 이.
오, 나이스 김사과. 잘한다 우리 팀. 화이팅 화이팅.
화이팅 화이팅.
<laughs>
꽂혔다.
화이팅.
귀여워.
잘한다. 어, 김사과. 야, 사포수 사포수 아니야 사포수.
하나필.
나 이공공인데.
예? 그거는 게임 안에서.
예? 아니 아니 화물 열심히 밀고 있잖아. 이미 일 인분 하고 있다고.
오.
야, 김사과 날라다니는데.
아이, 사과짱 저 연습한 보람이 있네.
레알 레알. 김리듬 어깨너머로 배웠구만.
<laughs>
빠처님 제 무기 어때요? 저 은하계 무기 샀어요.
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
예쁘죠, 예쁘죠?
이 층에 한조, 이 층에 한조.
네, 한조 받을게요.
깜빡 꽂혔다. 면상이 조심해.
아!
<laughs>
어.
자라필 자라필 자라필.
아, 미쳤다.
내 영혼에 불이 붙었어.
이거 나왔다, 이거. 입구에서 막고 있.
입구만 갈게요.
이야, 건빵이 보여주나?
오른쪽만 갈게요.
<clears throat>
나 화물 여기까지 끌고 왔어. 공공이 이공공으로. <laughs> 팔천 딜로 여기까지 끌고 왔어. 어떻게 생각해? <laughs> 레알 레알.
에이스, 에이스.
겜 잘해 겜 잘해.
어, 화물 미는 게임.
개핀데서.
클럽 하나도 안 맞는다.
주체할 수 없어.
한 대 때렸어.
인정?
아 씨발.
아, 운명이.
아니 감히 감히 누나를?
쪽쪽이 뺏어버려야겠다.
아 나이스.
끝나겠다.
레전드.
<laughs>
일천 일천 딜도 못 넣고 게임 일라 끝나기.
<laughs>
아니, 딜량 몇이라고?
레전드. 딜량 구백오십이요.
구백오십. <laughs> 어.
와, 좀 잘한다.
뭐지? 봐주는 건가?
그런 거 같은데.
아닌 것 같은데.
아, 포지션을 바꿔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요.
음.
채채가 탱커에서.
하잖아.
어?
이거 지금 네 판째 똑같은 픽 하잖아.
내 판테 똑같은 픽 한다고?
다섯 판째 섞을 수 있어? 한 번도 안 겹치게?
몰라, 나는 뭐, 나, 난 이제 왔는데.
네 판까지는 가능하던데요?
가능하대.
음.
알아, 알아 한대.
그럼 나 이제 왔는데.
아니 아까도 그렇게 합의 봤잖아요.
근데 겹칠 것 같긴 한데.
몰라, 건반이 화내는데.
화낸대 화낸대.
나, 내, 내, 내가 뭐라 한 거 아니야, 검도가.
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화 안 냈는데.
되지 않나? 내가 탱커하고 건반이가 딜러하고.
네.
아까 하기로 했잖아요.
어 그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 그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까, 아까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요. 그러는데.
뭘 그렇게.
몰라. 똑같지?
어 여튼 안 겹치게 바꾸는 한 번만 전달해주세요.
어? 안 겹치게 하는데.
안 겹치게.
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.
응. 안 겹치게 돼. 내가 탱커하고 건반이 딜러하고 사과가 힐러하고.
뭐.
네 맞아.
어, 어 아니네. 한 명은 힐. 어쩔 수 없네.
어쩔 인생이 인생이.
어쩔 수 없네. 모른 척하자. 어, <laughs> 모른 척하자 우리. 어떡해. 이미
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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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도.
위도 위도 위도.
내가 곁에 있어.
솜브라.
솜브라 나왔다 솜브라.
썸브라?
시그마.
아 시그마 시메트라 맛있겠다. 시메트라 할 거야.
같다 여기.
여길 주의하시오.
위도 위도.
이거 이 층.
위도 떨어졌고.
아 미친놈.
피 한 번만요. 솜브라 계속 뒤.
아, 내가 맞네.
이 층에 안돼.
한 뜻이었어.
솜브라 뒤.
야타.
아, 나 위도 그거 견제해주고 싶은데
저기 여기
솜브라도 있으니까.
오는 동안 조심.
아니.
이거 우리 야타 원일이에요.
이 층에 간거 같거든요.
야타 원일?
어 좋댔다.
아, 튀었다. 일로 튀었어. 천천히 와봐요.
네.
이 층 갔다. 이 층 갔다. 김사과 괜찮? 거기 힐 안 되는데.
음, 음 괜찮 괜찮.
아 씨발. 저왜 저기 있음?
살짝 방해.
쪽쪽이 뺏어버리네.
아, 못 나가겠는데?
진짜 분유 뺏어버려야 되겠다. 내가 그렇게 업어 키웠더니 그놈 새끼가 업어 키웠는데.
진짜 뺏어버려야 돼.
아나필 아나필.
어 조심.
쪽쪽이 이러네.
여기 힐각이 안 나와요.
위도 어딨지? 아,
안 돼.
방에 있는 거 아니야?
내려왔다 내려왔다.
역경은 변화의 기회요.
와, 마.
사과님이 생각보다 잘하네. 내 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잘하시네.
그거 못 비비겠지?
응.
안될 것 같아.
사라질 것이요.
사과님 영어 발음 짱 좋다.
예?
솜브라 이러잖아요.
아, 저 어릴 때 그거 했어요.
조심하시오.
영어.
영, 영어하고?
왼쪽.
이엠피 주시.
어릴 때 영어학원 다 다니지 않아요?
거기 힐각이.
저 초등학교 때 대표로 카투사 갔다 왔어요.
와, 그래서 솜브라 이렇구나.
솜브라.
그래, 발음이 달라.
우리도 여기 어디 처박혀 있는데.
네, 처박혀 있어요.
그치? 이 층에?
어, 아니, 일 층.
일 층에?
일 층 구석탱이. 이 층에 솜브라, 이 층 솜브라.
솜브라?
좋으시네요.
그죠? 이제 들리죠? 솜브라?
나이스.
아, 엉망이 진짜.
우리
몽몽이 새끼 일로 와. 아, 아니 안 괜찮아?
네, 이 층 먹을게요.
와, 쟤 진짜 야비하다.
진짜, 진짜 너는 저러니까 목소리지.
쟤 진짜 야비하다.
<laughs> 진짜 야비하게 저거 해는 거야?
진짜.
아, 나는 진짜
안 하자. 안돼, 우리 경찰. 어, 저, 저 버리지 마요, 선생님.
나이스.
나이스.
불사, 불사 없었는데.
어, 나이스.
나이스 김건빵. 내 똥을 다 치워주는구만.
하나
나 오공삼이 이천 딜인데. 김건
음, 그 정도면은 괜찮은데?
김건빵이랑 딜이랑 일곱 배 차이 난데 이거 맞나요?
위도공 위도공 위도공.
화물 밀어.
위도공 이십 초 이십 초. 올라왔어요.
오, 조심 조심.
근데 이거 김
위도우 위치가 어디?
이 층 그 작은 창문 같은데.
아,
고통에서 해방시켜 주겠어.
이 층 좀 갈게요. 아직 힐 안. 오, 오.
이엠피 있지 않나?
아, 이런 거 맞네.
홀 미쳤고.
나이스 트라이.
아, 나 여기 방 안에 있어요? 아, 나.
아, 살려줘.
쪽학. 아, 제가 갔어요.
이런 거 하면 돼?
아, 뭐야. 살려달라 해서 나 여기까지 왔는데.
어, 케어 감사합니다.
아, 누구세요, 씨발! 옹아, 개 씨발이야!
와, 나이스.
뒤, 뒤, 뒤. 뒤 솜브라.
솜브라 여기 찾았는데?
딱지가 나가지고 진짜. 아, 나 이런 위도 저거 하는 수가 있어.
솜브라.
솜브라 이 층에 잡고 있어요.
이 층, 이 층.
조심하시오.
아, 근데 그거
부조화의 아. 반드시 멈춰야 하오.
아, nice. Nice, nice. 어, 라인 했다.
아, 씨발, 라인 들고 나왔다.
여기
여기 뒤도 왔다, 뒤도 왔다. 캐릭터랑 같이 뒤도 왔다.
나이스.
<laughs> 체리 멘탈 나갔는데.
아이고.
아.
올라갔다.
점프랑 맞대야 하면 안 되겠다.
씨야 라인 빠꾸 없어.
필, 필인데? 아, 제발 한 대만.
이거 캔은 어디 있어? 캔은 어디 있어?
나이스.
솜브라 온다 솜브라 온다.
캔?
어, 그 사운드 들리네. 여긴데?
여기 있다.
아, 나 솜브라 진짜 잘 간다.
이 층, 이 층, 이 층 있대?
공공이 저거 뺐어요. 뭐야, 저거 위도.
이
캐서디 했어.
뭐 시체리.
이엠피 조심.
안 돼.
까비.
여기 방에 다 돌았어.
불사 빠졌어. 일단 일단 불사.
승리의 전령과
감자, 감자, 감자 나 뒤에 살아있어. 우리.
나이스.
아! 저거 소닉 필! 안 돼!
제발.
필, 필, 제발! 비벼! 비벼, 비벼! 나이스!
잡았어.
나이스! 나이스! 저거 이백짜리 한 살아있지 않나?
실패는 용납할 수 있지만
아, 네.
가자, 가자! 가자, 감자! 감자! 우리 할 수 있어! 우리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<laughs> 왠지 없어! 이 층에!
나이스!
나이스!
와.
괜찮아? <laughs> 건반이 괜찮아?
탱커 힘드네요.
야, 진짜 잘한다.
아, 베스트. 아, 펀치가 왜 이렇게 세?
그니까. 펀치 개쎄.